네, 승리의 시작 오늘 영화 잘 봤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백선엽 장군님 그냥 대강의 스토리를 그냥 알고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역사에 정말 이렇게 훌륭한 영웅이었다는 것을 다시금 보고 재평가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요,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1950년 일어난 6.25 전쟁은 총칼이 있는 전쟁이었고 북한과 중공이 침범으로 일어난 게지만 그 지금 6.25의 제2의 6.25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영화는 우리 2030 젊은이들이 꼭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2030 젊은이들이 6.25 전쟁에서 백선엽 장군을 따라서 나라를 지켰던 것처럼 지금 많은 깨어난 지금 이 시대의 2030 청년들이 이 영화를 많이 보고 그 제2의 백선엽 장군이 지금 시대에 2030 시대에서 태어나서 나라를 꼭 구하는 지금 제2의 6.25 전쟁이니까요. 백선엽, 제2의 백선엽 장군이 지금 2030 세대에서 나타나길 바라며 저희들 이 승리의 시작 영화를 많이 알려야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사회가 열렸지만 다음에 부산에서 많은 청년들을 제가 동원해서 이 영화를 꼭 여러 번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선엽 장군이 별세하셨을 때 부산에서 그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부산 시청 광장에서 일주일 동안 추모관을 만들었습니다. 함께했던 우리 부산의 귀한 어르신들인데요. 그때 오신 시민들이 5,000명의 사인을 제가 다 가지고 있고요. 그때 언론에 나가고 그때 했던 모든 것들을 백선엽.com 그게 들어가면 그 자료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김석조 우리 상임 의장님이시고 그 다음에 조금세 우리 공동대표이신데 선셋 영화제의 조직위원장도 맡고 계시고 권형란 우리 공동의장님이신데 민주평통의 일도 보시면서 예, 여러 그 시민단체 이런 단체에 일하시는 귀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나서 오늘 영화를 보니까 정말 그때 그 감동이 있어서 정말 이 백선엽 장군의 이 일대기에 대한 것들이 정말 세계적으로 보급이 돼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강하게 갖습니다. 부산에서도 후속 조치로 계속해서 이어서 상영이 되도록 우리 여기서 주역 되시는 분들이 힘을 쓰고 애를 쓸 것입니다.
저는 이 승리의 시작 아는 분 통해 가지고 이래 오늘 급하게 와가지고 봤거든요. 근데 너무 감명 깊었어요. 저는 백선엽 장군이라는 이름은 알았는데 자세하게는 잘 몰랐거든요. 6.25 전쟁 전에 이전에 이후에 한참 후에 태어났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이분에 대해서 오늘 이래 들으니까 너무 마음에 감동적이고 우리나라가 바로 서야 되지 않겠는가.
문상객을 받았을 때 회장님 말대로 5,000명의 사인을 받았는데 그때 문재인 정부 시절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구박을 받으면서 그리고 다 하루 한 번씩 경찰이 우리를 이렇게 하러 왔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우리가 그래도 백선엽 장군을 지켜냈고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바로 직시하고 우리가 무엇이 옳은지를 판단해서 끝까지 우리는 지금 백선엽 장군님의 묘소를 대전 헌충원에서 우리 국립 헌충원으로 꼭 이전할 때까지 언제까지는 이전해야 됩니다. 그건 우리가 맡아야 할 과제입니다.
아마 백선엽 장군의 추모 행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분야는 지방에서는 우리 부산이 가장 선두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해서 이 백선엽 장군에 대한 그런 그 업적을 기리는 운동에 앞장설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백선엽 장군님이 돌아가시고 난 그 이후에 가장 우리 후손들인데 부탁하는 그런 말씀은 북한은 언제든지 호시탐탐 남한을 적화통일하기 위해서 원신의 힘을 다 쏟고 있으니까 우리 남한에 있는 모든 자유, 우파, 민주주의 우리 백성들은 그 점을 꼭 조심하라고 말씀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예.
승리의 시작 화이팅!